창세기, 하나님 말씀 창세기 십이 장 일 절에서 삼 절입니다. 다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리라 하신지라. 아멘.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하나님께 반드시 응답을 받아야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응답하시고 그 응답하신 것을 통하여서 언약의 여정을 걸어갈 수 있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 하나를 마음의 선택을 먼저 하셔야 돼요. 내 마음속에 결정을 하나 딱 먼저 내려야 되는 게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내가 정말로 그릇을 준비하면 하나님이 그 그릇만큼 응답하시는가? 아니면 불신자들처럼 응답을 쫓아서 정말 우리가 육신적인 여러 가지 선택들을 해 나갈 것인가? 거기에 대하여 분명하게 내 마음에 결정을 딱 지어야 됩니다. 대부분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응답받기를 원하지만 하나님이 응답하시는 방법이 무엇인지를 거의 모르고 있는 것 같아요. 하나님은 분명히 언약을 우리에게 이미 주셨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여정을 함께 하시며 인도하시는 중에 틀림없이 계십니다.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하나님은 그릇이 준비되어지면 그 그릇이라는 말 속에는 여러 가지가 다 포함되어 있는 얘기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에 대한 믿음, 또 하나님이 얼마만큼 나에게 응답하실 것이라고 하는 거기에 대한 우리의 중심, 또 기다림, 뭐 여러 가지가 다 포함되어 있는 얘기입니다. 결국은 우리의 그릇이 얼마만큼 준비됐냐에 따라서 하나님은 거기에 채우시는 것입니다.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사람들이 이걸 못해요.
정말로 내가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우리의 그릇을 준비하기만 하면 하나님이 거기에 내가 준비된 시간표를 따라 정확하게 응답하신다는 사실, 이걸 못하기 때문에 대부분 사람들은 못 기다립니다. 그리고 정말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믿음의 선택들을 해나가지를 못해요. 바쁘긴 한데 하나님과는 아무 상관없이 그렇게 바쁜 사람들이 정말 많습니다. 그러면 게을러야 되느냐? 게으르란 말도 아니거든요. 기다리라는 말입니다. 근데 기다림을 할 줄 모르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저는 우리 렘넌트들한테 사역을 할 때 특히 대학생들, 얼마나 아이들이 이제 마음이 바쁘겠습니까? 생각이 번잡하고 마음이 바쁜 시간표입니다. 왜냐하면 세상을 향해서 이제 나가야 될 직전에 있는 아이들이니까요. 그러다 보니까 실상 아이들이 믿음을 온전히 회복하는 것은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제대로 못 기다립니다. 그나마 대학 때 같이 캠프도 하고 또 믿음이 들어간 것 같고 한데도 결국은 세상 나가서 일 년, 이 년, 한 오 년, 십 년쯤 지난 뒤에 확인을 해보면 전혀 다른 사람이 되어 있는 렘넌트들도 꽤 돼요. 같이 강릉에서 복음받고 훈련받고 그러면서 나름 이제 믿음이 있어 보였던 아이들인데 나중에 시간 지나서 보니까 얘가 정말 그런 아이였나 싶을 정도로 전혀 다른 모습을 갖고 있는 친구들도 정말 심심찮게 보게 됩니다. 아예 교회도 안 다니는 친구들도 있어요. 애시당초 아예 결혼도 그냥 불신자하고 결혼을 하고 교회도 안 다니고 그런 걸 보면서 야, 정말 이 아이들이 만약에 하나님께 제대로 한 번만이라도 하나님의 역사를 체험했다면 이렇지 않았을 것인데, 복음의 말씀을 들을 때에는 이게 말씀이 맞죠. 그러다 보니까 이 말씀이 자기들한테 지속적으로 이 그래도 이 교역자가 끊임없이 말씀을 주고 붙잡아주고 기도해주고 이렇게 하니까 그럴 때는 본인들이 되는 줄 알아요. 근데 결국은 현장 나가서 혼자서 이제 지내보니까 이게 안 되는 거죠. 저는 간혹 가다가 그 우리 본부에서 어려운 지역으로 꽤 괜찮은 목회자들을 뽑아서 유목사님이 파송하는 걸 이렇게 봅니다. 특히 미국에 아주 안 되는 지역이 하나 있거든요. 거기에 몇몇 목사님들 꽤 괜찮은 목사님들이 갔다가 얼마 안 있어서 그 교회에 결국은 적응 못하고 이렇게 다시 돌아오는 그런 목사님들을 여럿 겪어봤어요. 그들 중에도, 그들 중에는 제 동기 목사도 있었습니다. 꽤 괜찮은 친구였습니다. 사역도 굉장히 성공적으로 했고 맡은 파트를 꽤 성공적으로 했고, 근데 가서 일 년도 못 돼가지고 결국은 빠꾸당해서 왔어요. 못 견디고.
제가 그걸 보면서요, 아, 이 친구하고 얘기를 해보니까 자기가 그냥 자기 부교역자 생활할 때는 몰랐다는 거예요. 자기가 이렇게 힘이 없고 자기가 현장의 문제를 이렇게도 모르고 교회를 내가 이렇게도 몰랐다는 사실을 본인이 몰랐대요. 그러다가 이제 실상 거 가지고 파송받아서 담임 목사로 한 일 년 지내보니까 뭐 도무지 감당이 안 되더라는 겁니다. 그걸 보면서 아, 그렇구나. 이거는 정말 실제 혼자서 어떤 이 보호막이 없이 정말 혼자서 시작할 때에는 준비가 안 되면 진짜 이건 불가능한 거구나. 저는 그 사실을 정말 뼈저리게 느끼고 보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래서 먼저 말씀하시는 겁니다. 네 본토 친척 아비 집을 떠나라. 지금 아브라함이 되는 것처럼 보이거든요. 아버지 집에 형제들과 함께 그렇게 자기의 원래 고향 땅에 있으니까 거기서는 웬만하면 다 되어지는 거거든요. 오랫동안 살아왔었던 삶의 방식이 있고 거기에선 이렇게 저렇게 살아도 하나님 없이 되어지는 것처럼 하나님 앞에 기도해도 대충 기도해도 그냥 응답 없어도 살아갈 수 있을 만한 그런 삶을 사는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진짜 언약의 여정을 가려고 하면, 정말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하나님의 나라의 일을 감당하려고 하면 진짜 힘이 없는 사람은 못하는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이 네 본토 친척 아비 집을 떠나라는 거예요. 제가 얼마 전에 저희 형수에게 문자가 왔는데 저희 조카가, 저희 형님인지 아들, 이 조카가 군대를 갔어요. 지금 훈련소에 있거든요. 근데 이 친구가 저한테 평생 저한테 고맙다, 정말 존경한다, 이런 말을 해본 적이 없는 친구입니다. 근데 군대 가서 훈련소에서 정말 고생스럽게 이제 훈련소에서 이 육군 갔는데 훈련을 받아보니까 자기가 생각할 때 너무 힘들거든요. 근데 평상시에 우리 이제 자기 아버지, 그러니까 저한테는 형님이죠. 군대 면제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저희 형하고 저하고 이제 명절에 만나면 뭐, 뭐 형제 간에 뭐, 뭐 허물없이 수많은 얘기를 할 거 아닙니까? 그러던 중에 군대 얘기도 심심찮게 이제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제가 해병대 나온 거, 해병대에서 좀 힘들었던 얘기들, 에피소드들 막 재밌게 해준 얘기들이 있습니다. 근데 그때는 재밌게 웃으면서 들었는데 훈련소 가가지고 한두 주, 몇 주 지나다 보니까 편지가 딱 왔는데 첫 편지에 거기다 이렇게 써놨대요. 작은 아버지 진짜 존경한다고. 그 내용이 뭐냐면 이 힘든 군대 생활을 자기도 이렇게 힘든데 그 해병대를 어떻게 그 생활을 했냐고. 그래서 작은 아버지 존경한다고 그렇게 <laughs> 문자, 이 편지가 왔더랍니다. 제가 그 얘기를 들으면서 그렇지.
실상을 실제로 접해서 그 현장에 들어가면 그때 아는 거지. 그러면서 하나씩 하나씩 이제 깨닫는 거거든요. 정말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데 진짜 실제로 하나님 나라의 일을 우리가 감당하려고 하면 이것은 하나님 주시는 힘 진짜 얻지 못하면 불가능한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아브라함이 진짜 하나님을 바라보는 시작을 하게 하시려고 그래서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게 하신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이 진짜 응답하시는 하나님의 언약이 성취된 그 현장으로 하나님이 굳이 이끌어내신 것입니다. 아예 처음부터 가나안 땅에 있는 그 땅에 있는 사람들 중에 믿음 있는 사람들이 있, 있거든요. 그 사람들 뽑아가지고 하나님이 하시면 되지. 왜 굳이 저 가나, 저 갈대아 우르에 있는 거기에 있는 아브라함을, 그것도 나이가 칠십오 세나 된, 그것도 자녀도 없는 그런 아브라함을 하나님이 뽑았을까? 아브라함이 보니까요, 남자답지도 않아요. 용기도 없어서 자기 아내를 이 누이라고 이렇게 속여야 될 만큼 그런 사람인데 하나님은 이 아브라함을 선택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이 아브라함에게 이 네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서 내가 너에게 지시한 땅으로 가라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그곳에서도 하나님을 백 퍼센트 바라보며 사실은 기도를 제대로 못한 거지. 그러다가 이제 여러 가지 사건들 속에서 아, 정말 하나님 바라봐야 되겠구나. 이곳에서조차 내가 하나님 제대로 못 바라보면 안 되겠구나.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안 되는 것이고 실제 하나님은 나에게 약속하신 말씀 그대로 하나님의 일을 나에게 성실히 응답하시는구나. 하나님은 신실하신 하나님이라 내가 이렇게 저렇게 흔들려도 하나님은 나에게 약속하신 말씀들을 이루어 가시는 거구나. 그거를 이제 언약의 여정 안에 들어가서 보니까 조금씩 조금씩 깨달은 겁니다. 아무리 바보라도 정말로 하나님이 자기에게 그렇게 응답하시는 것들을 말씀 안에서 확인하고 나면 사람이 조금씩 바뀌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다 어느 날 아브라함이 큰 결단을 하는 거죠. 조카 롯을 보내놓고 정말로 하나님 앞에 이제는 기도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뭔가를 선택할 때 우리가 인간관계를 해야 될 때가 있습니다. 정말 이 사람하고 가깝게 지내고 이 사람을, 이 사람과 함께 동행도 해야 되고, 그런데 헤어져야 될 때가 또 있어요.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사람들이 그 헤어지고 만남을, 이 만남을 이어갈 것이냐 헤어질 것이냐, 여기에 대한 선택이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하는 사람은 제가 거의 보질 못했어요.
거의 대부분 사람들은 이권관계입니다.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은 결국은 이권관계 때문에, 그것 때문에 만나고 헤어지지 아브라함처럼 지금 이런 선택을 못합니다. 그런데 아브라함 인생에 처음으로 이 선택을 한 거예요. 조카 롯하고 헤어져야 되겠구나. 정말 내가 하나님만 이제는 백 퍼센트 바라봐야 되겠구나. 그러니 내가 이 조카가 나와 함께 있는 한 내가 아무래도 하나님께 백 퍼센트 집중할 수 있는 믿음, 이게 안 될 것 같다. 내가 나도 모르게 저 아이를 의지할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었겠죠. 그래서 롯을 떠나보낸 것입니다. 그리고는 인간관계를 정리하고는 하나님을 백 퍼센트 바라본 것입니다. 그 뒤로 우리가 알다시피 이 롯은 이 소돔 고모라 땅을 선택해서 거기에서 전쟁에 휘말리고, 아브라함은 하나님이 가병 삼백십팔 명을 응답하셔서 그를 전쟁에 승리하고 전리품을 얻도록 그렇게 하나님이 응답하시는 장면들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그 뒤에 아브라함은 뭐라고까지 고백합니까? 그 전리품에 실오라기 하나도 내가 취하지 않겠다. 하나님이 나를 거부로 만들 것이다. 하나님이 나의 상급이시다. 하나님이 나의 방패시다. 아브라함의 입에서 놀랄만한 신앙 고백들을 실제 간증으로 하는 거죠. 아브라함이 그런 사람으로 바뀌어가는 것입니다. 그 아브라함의 평생에 하나님이 약속하신 내가 너에게 네 씨로 말미암아 이 약속을 주셨는데 거기에 대한 응답은 하나님이 주지 않는 것처럼 보였어요. 그리고 스스로도 나이를 먹어가니까. 그런데 그러거나 말거나 아브라함은 그릇이 준비돼 간 것입니다. 복음 안에서 그의 각인뿌리 체질이 점점 바뀌어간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이 그릇이 딱 준비되어지고 믿음이 준비되니까 시간표가 됐을 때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응답하시는 거죠. 이 맛을 보질 않으면 되어지는 응답이 뭔지에 대해서 평생 한 번도 얘기는 들어봤지만 그 응답을 못 받는 신자가 돼버립니다. 정말로 하나님이 하시는구나. 하나님이 정말로 역사하시는구나. 나는 언약 붙잡고 믿음 안에서 내 여정을 조금 선택해서 이제는 믿음의 선택 조금씩 해서 갔을 뿐인데 하나님이 이렇게 정말로 응답하시는구나. 이걸 확인하셔야 됩니다. 그걸 우리 렘넌트들이 어릴 때 확인하면 평생을 이제 선택해서 나간 그 선택 순간마다 이 아이의 믿음도 커지고 실제 하나님이 이, 이 아이에게 응답하시는 내용들도 영적인 서밋, 기능 서밋, 문화 서밋으로 능히 갈 수 있는 정말로 이 정복자의 이 축복의 자리에 요셉처럼 다윗처럼 세우는 그 자리까지 가도록 하나님이 하시게 되어 있습니다. 왜냐? 정상적인 믿음의 선택을 어려서부터 했다면 그게 가능해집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선택을 못한 거죠. 출애굽하고 난 이후에 저 광야길을 걸어갈 때 그 선택이 너무나 어려운 사람들이었습니다. 물 떨어질 때 백 퍼센트 하나님 바라보고, 그래, 우리를 출애굽시킨 하나님이 틀림없이 우리에게 먹을 양식, 우리에게 마실 물 다 준비해 놓지 않으셨겠냐. 그런 선택들을 조금만 하면 되는데, 생각만 해도 되는데 그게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원망하고 아우성치고, 그러다가는 아예 모세를 죽일 듯이 하고 아예 돌아가자 그러고, 그게 이스라엘 백성들이었습니다. 오늘 이번 주간에 우리가 이제 이천이십일 년도를 보내고 이천이십이 년 우리가 새해를 맞이하는 요 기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우리가 새해에는 어떻게 우리의 여정을 인도받을 것인가? 우리가 한 해를 어떻게 마무리하고 갈 것인가? 대단한 응답을 우리가 받기를 원하고 새해에는 또 대단한 응답을 우리가 기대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그렇게 응답하시지 않습니다. 만약에 우리의 마음속에 그래, 내가 그릇을 준비해야 되겠다. 어느 날인가는 제 마음속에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하나님이 나에게 얼마만큼 응답하실지에는 내가 관심 갖지 말자. 하나님이 나에게 언제 역사하실지에 대한 그 시간에 대해서도 내 마음을 접어두자. 정말 하나님은 살아계신 것이 맞으시니, 그리고 나는 그리스도 안에서 틀림없는 하나님의 자녀가 맞으니 하나님께 모든 걸 맡기자. 그게요, 제 평생의 신앙의 어느 날 바탕이 돼버렸어요. 중간에 제 영적인 상태 때문에 이렇게 저렇게 흔들릴 때도 많았지만 그 바탕은 점점 저에게 하나님이 견고해 갈 수 있도록 지금까지 인도해 오셨습니다. 하나님은 앞으로도 그 그릇이 준비되어지면 거기에 따라 역사하시고 응답하시겠죠. 하나님이 하시는 것을 체험하고 하나님이 저 사람을 통하여 함께 하시고 역사하시는구나, 그걸 보여줘야 그 사람이 빛이 되는 것입니다. 그 사람이 소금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아브라함처럼 정말 우리의 자신의 믿음을 갱신해 나가고 언약의 여정 속에서 언약의 선택을 이제 우리가 눈을 뜨고 깨달아서 믿음의 선택들을 하나씩 하나씩 해나가면 그 믿음의 선택의 그 순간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중요한 응답들을 그 앞에 준비해 놓으시고 하나님은 우리로 하여금 증인되도록 역사해 나가실 줄로 믿습니다. 강릉 지역의 이천삼백 제자, 정말 이 강원도의 이만 제자, 저 이삼칠 나라를 살려야 될 일천만 제자를 세우는 일에 하나님은 우리를 분명한 증인으로 네 씨로 말미암아 너로 말미암아 열방이 복을 받도록 만들겠다. 하나님이 그리하셨습니다. 그 약속의 응답이 저와 여러분에게 그대로 응답되어져서 진정으로 하나님께 감사하고 영광을 돌리며 또 많은 사람들을 살리며 우리 렘넌트들을 세계복음화의 주역으로 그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믿음의 선택을 할 수 있는 렘넌트들로 정말로 저희들이 인도할 수 있는 그런 증인 꼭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아브라함같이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주시고 우리를 통하여서 하나님은 너를 복으로 삼아 네 이름을 창대케 하고 네 너로 인하여 큰 민족을 이루도록 하나님이 먼저 축복의 약속을 주시고 우리에게 열방을 살리라고 하나님은 그 증인이 되라고 오직 성령의 충만을 받고 권능을 받을 것을 약속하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새벽에도 저희들이 온전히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모든 불신앙과 인본주의에서 나오는 조급함 없어지게 하시고 그것 때문에 속지 말게 하시며 육신적인 동기를 가지고 우리가 싸우지 않게 하시며 우리의 심령 속에 참된 평안이 그리스도 안에서 회복되어지게 하시고 우리의 발걸음을 걸어갈수록 우리의 여정 속에서 아브라함처럼 믿음의 사람으로 우리의 영적인 상태가 갱신되어져 갈 수 있도록 우리를 치유하시고 축복하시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브라함을 깨닫게 하신 하나님, 아브라함에게 신실한 하나님의 약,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그 약속하신 바들을 신실하게 하나님이 이행하셨던 하나님, 오늘 저희에게도 동일하게 그 역사를 이뤄가신 줄로 믿사오니 하나님, 저희들이 정말로 오늘 새벽 제단에 저희들이 하나님을 바라볼 때 오직 여호와 하나님을 바라보며 평안함으로 기도하며 감사하며 혹시 우리가 불신앙하거나 조급하거나 나도 모르게 불신앙에 선택한 것 있다면 돌이킬 수 있는 믿음이 우리 안에 회복되어지게 하시고 다시금 하나님의 인도를 기다릴 줄 알며 평안을 누릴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진정으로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가 되심을 만인 앞에 보여줄 수 있기를 원합니다. 현장에 하나님 나라를 이룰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 가정과 가문에 하나님의 나라를 이룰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 후대들이 하나님의 나라 안에서 정말로 믿음을 배우고 믿음의 선택을 하며 세계복음화의 주역으로 어릴 때부터 인도받아 자랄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 렘넌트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